<laughs> 맘마 더 줘야 돼? 말콩아? 배고파? 근데 너 많이 먹었는데 여기 털에도 다 묻었는데 밥 먹고 트름까지 하고 그만 먹어야겠다. 어떡하지? <laughs> 또 짖으려 그러지? 어? 오구? 이제 크게 짖을 거지? <laughs> 크게 짖을 거지? 난 알아. 알았어. 이따가 그러면 조금만 이따 먹자, 말콩이. 아우, 가려워. 나 긁어줄까? 좀만 이따 먹자, 그러면. 또 짖을 거지? 응, 다 누나. 누난 다 알아. 시끄러. 꼬질이. 어머, 어머, 강아지가 시끄러워네. 어머, 강아지가 시끄럽네. <laughs> 응, 기다리면 나 맛있는 거 줄게, 그럼. 어이구, 예뻐라. <laughs> 잉? 화났어? 응? <laughs>